사장님 어느 세월에 다 해요, 이렇게 해서.
아니, 청소는 장인정신이죠.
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. 아, 제가 기계 가져왔으니까 그걸로 해요. 그러니까 얼마나 편한데.
그래요?
안녕하세요. 대신 치워주는 남자 대치남입니다. 오늘은 야간 작업이 있는 날인데요. 그 바닥을 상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저희가 관리하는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찌든 때가 이렇게 있는데, 그럼 저희가 관리를 못해서 그러냐? 바닥에 찌든 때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영역이에요. 기계 세척으로 깨끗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왔고요. 아, 그리고 세제 테스트도 좀 해볼 건데요. 중성세제 사용했을 때, 그리고 알칼리성 세제를 사용했을 때 바닥에 찌든 때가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
아니, 그러면 정기 청소로 바닥을 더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요?
사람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, 정기관리는 그냥 일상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묵은 때를 벗기는 게 아니라 먼지라든가 일반 쓰레기라든가 이 공간을 사용할 때 불편함이 없는 정도로 만드는 걸 정기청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 바닥은 기계로 해야지 찌든 때가 나가는 거예요. 전기랑 기계로 세척하는 그 부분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좀 있거든요.
차이가 많이 나나요?
아, 그럼요. 아, 여기를 뭐 갖다 하실 거예요? 수세미? 그러기에는 너무 비효율적이다 이거예요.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기계를 이용해서 여기를 좀 더 깨끗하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
음, 심하면 업체에 맡기는 게 낫겠네요.
아, 그럼요. 여기 좀 감이 안 오실 것 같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제가 기계를 돌리고 수세미로 바닥을 한번 세척하는 건데 이해가 좀 빠르게 되지 않을까?
음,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.
<laughs> 가보시죠.
Okay, let's go.
자, 시작. 차이 많이 나지 않아?
음, 차이가 많이 나네요.
그러니까.
비슷하게 나오게 하려면 이거 엄청 많이 해야 돼요.
음. 그러니까.
너무 힘들어요, 이거.
<laughs>
이거 조금만 해서 그런 거지 전체를 다 할 생각하면은 이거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.
음. 어, 나는 그, 와, 그러니까. 음, 기계랑 좀 차이는 좀 있네.
청소는 장비빨 맞아요.
음, 역시 청소는 장비빨. 어.
한번 다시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 사이드 쪽은.
음, 기계 한번 돌아가죠, 다시. 다시 한번 기계로 여기는 마무리 좀 할게요. 오케이.
Okay, let's go.
어, 딱 좋아. 오, 좋아. 실질적으로 한번 수세미질 해보니까 어떠세요?
기계로 해야 돼요. 허리 아파 죽어요.
<laughs> 그죠? 손으로는 좀 불가능하겠죠?
그러면은 사용하는 세제도 다른 걸 사용하나요?
다른 거 사용하죠. 시간적인 거, 그 다음에 깨끗하기 정도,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테스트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좀 이해가 좀 빠르게 되지 않을까. 왼쪽 거는 중성세제, 오른쪽 거는 알칼리성 세제, 이 두 개의 세척력 비교를 좀 할 거예요. 자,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음, 차이 많이 난다. 저희가 이쪽은 피비, 이쪽은 중성세를 사용했는데 도구도 중요하지만은 세제도 상당히 중요한 거 확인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. 이번에는 피비로 전 매장을 진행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칠 분 드디어 마무리를 했습니다. 한 네 시간에 걸쳐서 바닥 이렇게 마무리를 좀 했는데요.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까요? 어, 대결 구도로 좀 펼쳤던 것인데 비교를 딱 해보면 엄청나게 많이 깨끗해진 게 확연하게 차이가 좀 나실 거예요. 그리고 그래서 정기 관리를 하더라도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일회성 청소, 기계 세척, 특수 청소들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정기 청소만 한다고 건물을 정말 깨끗이 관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묵은 때라든가, 어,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함으로써 좀 더, 조금 더 퀄리티를 훨씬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노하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어느 부위를 더 깨끗이 할까, 뭐 이런 바닥은 어떻게 해야지 더 깨끗이 나오는지, 가격은 어떤지, 그리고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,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항상 생각하고 연구하면서 어, 고객하고 이렇게 같이 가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건물 관리를 또 깨끗하게 하셔갖고 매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갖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이런 거 참고하셔갖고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고 마, 마감을 할게요. 한번 안쪽 한번 볼까요?
아, 여기 엄청 차이 많이 난다. 아까 손으로 막 하고 했던 데인데 기계로 싹 다 저희가 밀었어요. 요런 차이가 난다는 거. 네, 이렇게 관리하고 싶으시면은 어떤 방법을 청소해야 되는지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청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어쨌든 저희는 이제 가실까요? 퇴근이 너무 늦었어. 안녕.